네, 오늘 소개시켜 드릴 경전 내용은 수타니파타의 비린것에 대한 경입니다. 비린것에 대한 경. 티사 바라문이 과거의 부처님인 갓사빠에게 말했다. 예. 이 바라문 나오죠. 예, 티사 바라문. 티사라는 바라문이 과거의 부처님인 카사파에게 말했다. 그렇게 지금 시작이 돼요. 바라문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부처님 당시에 부처님 당시에 바라문교가 있었어요. 바라문교. 바라문교의 성전은 베다라는 성전이었었어요. 그러니까 인도의 고대부터 쭉 이어온 성전이 베다라는 성전인데 그걸 바탕으로 해서 교가 만들어진 것이 이제 바라문교예요. 그 베다 성전에 바라흐만이라는 신이 있어. 창조자예요. 창조신. 그거를 이제 바탕으로 한 교가 바라문교인데 신께 제사를 잘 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게 바라문교예요. 그래서 신께 브라흐만이라는 신에게, 창조주에게 제사를 지내는 직업을 또 신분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바라문이에요. 그러니까 즉 티사 바라문이라는 사람은 실은 바라문교의 제사장이었던 것이죠. 여러분들 절에서 천도제 지내죠. 천도제 지낼 때 스님이 천도제 제의식을 하시잖아요. 그죠? 그거 똑같아. 예. 여러분들이 이제 천도제를 지내실 때 여러분이 가서 막 여러분이 제사 주문을 외우고 염불을 하고 막 목탁도 치고 요령도 막 흔들고 막 그러지 않으시잖아. 예. 스님들이 목탁도 치고 요령도 흔들고 징도 치고 북도 치고 하죠. 그거와 똑같아. 예. 베다 성전을 바탕으로 한 바라문교에서 이 바라문 사제들이 그 제를 지내는 거예요. 제사를 지내는 직업이야. 쉽게 얘기하면 제사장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베다 성전을 바탕으로 한 바라문교의 바라문 제사장이 쉽게 얘기하면은 이제 불교를 치면 스님인 거야. 근데 그 부처님한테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까싸빠 부처님한테.
예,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라문은 성자였어. 성인 또는 성자의 대접을 받던, 대우를 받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자기가 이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성인은, 즉 여기서 말하는 성인은 우리 바라문은 그 소리예요. 우리 바라문은, 예, 수수, 딩굴라카, 치나카 콩, 야채, 구근, 덩굴 열매를 선한 사람한테서 바르게 얻어 먹으며 욕심 부리지 않고 거짓말을 안 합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성인, 여기 성인은 이 바라문 사제를 얘기도 하고 또 하나의 신분, 성인 신분이 있어요. 그게 이제 사문이에요. 사문. 바라문 사제의 계급은 아니고 그 밑에 계급인 왕족 또는 귀족들이 수행을 하는데 그 수행자들을 사문이라고 했어요. 부처님도 이제 사문이죠. 사문. 그 사문 중에 행실이 청정하고, 행동이 청정하고 또 깨우침이 깊고 한 분들을 성인으로 또 대접을 하기도 했죠. 그래서 그걸 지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종합돼서 바라문과 사문, 성인이라고 하는 사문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 입장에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맛있게 잘 지어진 밥을 남한테 얻어서 입맛을 다시며 먹는 사람은 비린 것을 먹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이 탁발하고 다니는 그것을 비난하는 거예요, 지금. 예, 비난하는 거예요. 티사 바라문이 비난을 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이. 예, 또 계속 이어볼까요? 예, 카사빠여 범천의 친족 바라문인, 예, 범천이 바로 브라흐만이에요. 아, 천상의 신. 아, 친족 바라문인 당신은 잘 요리된 닭고기와 함께 쌀밥을 맛있게 먹으면서도 나는 비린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십니다. 예, 하십니다는 이제 경전이니까, 불교 경전이니까 이렇게 했겠죠. 예, 그 당시로 돌아가서 이 티사 바라문의 입장, 예, 질문하는 입장, 비난을 하는 입장이라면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나는 비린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고 하는데, 그렇게 해야 되겠죠. 까사빠여, 나는 그 의미를 당신에게 묻습니다. 당신이 말한 비린 것이란 어떤 것이냐? 예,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죠. 그러자 까사빠는 말했다. 즉 부처님이 말을 한 거예요. 지금 답변을 하는 거예요. 어떤 것이 그러면 비린 거냐? 너희들은 잘 요리된 닭고기와 함께 뜨끈뜨끈한 쌀밥을 얻어서 맛있게 먹으면서도 우리는 비린 것을 허락하지 않는다. 그런 식의 말을 하고 있는데 앞뒤가 맞지 않지 않느냐. 고기도 먹고 쌀밥도 먹으면서 좋은 음식 얻어 먹고 다니면서 무슨 쉽게 얘기하면 청정한 삶이라고 청정한 수행자라고 말할 수가 있겠느냐. 그런 식으로 이제 비난하면서 당신이 말한 비린 것이 뭐냐, 청정하지 않는 것이 뭐냐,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부처님이 답변을 하죠. 어떤 것이 청정한 것이고 어떤 것이 비린 것인지를, 청정하지 않는 것인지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산 것을 죽이는 일, 때리고 자르고 묶는 일, 훔치고 거짓말하는 일, 사기치고 속이는 일, 그릇된 것을 배우는 일, 남의 아내와 가까이 하는 일, 이것이 바로 비린 것이다. 이것이 바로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이 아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지금. 잘 봐요. 산 것을 죽이는 일, 때리고 자르고 묶는 일, 훔치고 거짓말하는 일, 사기치고 속이는 일, 그릇된 것을 배우는 일, 남의 아내와 가까이 하는 일, 이것이 바로 비린 것이다. 이것이 바로 비린 것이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시는 거죠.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이 아니라 네 행실이 똑바로 하지 않는 것, 그것이 비린 것이다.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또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해요. 이 세상에서 욕망을 억제하지 않고, 이제 먹는 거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이게 먹는 거에 대한 그 부처님의 입장이 확실하게 나오는 게 이 내용이에요. 이 세상에서 욕망을 억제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탐내고, 맛있는 것을 탐내고, 이게 이제 먹거리에 대한 부처님의 확고한 의지, 그런 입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부정한 생활에 어울리고 허물혼을 가지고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는 완고하고 고집세고 편협되고 고정관념에 쩔어 있으면 있는 어리석은 사람들, 이런 것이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이 아니다. 이렇게 지금 답변을 하시는 거예요.
또 이어서 계속 얘기를 하시죠. 난폭하고 잔혹하여 험담을 하고 친구를 배신하고 무자비하여 몹시 오만하고 인색해서 아무것도 남에게 주지 않는 사람들, 이것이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은 아니다. 지금 나쁜 말 하는 게 아니죠. 딱 맞지 않아요? 난폭하고 잔혹하여 험담을 하고 친구를 배신하고 무자비하며 몹시 오만하고 인색해서 아무것도 남에게 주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바로 비린 것이다. 더러운 것이다. 그 얘기예요. 고기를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다. 그렇게 이제 얘기를 하죠. 또 계속 이어집니다. 성내고 교만하고 고집스럽고 반항심과 속임수, 질투, 허풍이 많고 더없이 오만하고 불량배와 어울리는 사람들, 이것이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이 아니다. 예. 이렇게 또 계속 이어서 얘기를 하시죠. 성질이 나쁘고 빚을 갚지 않고 밀고를 하고 재판정에서는 이증을 하며 정의를 가장하여 사악한 짓을 하는 등 이 세상에서 가장 몹쓸 사람들, 이것이 비린 것이지, 이것이 더러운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죠. 또 계속 이어져요. 예. 살아있는 것을 마음대로 죽이고 남의 것을 빼앗으면서 도리어 그들을 해치려고 하고 성미가 나빠 욕심 많고 난폭하며 무례한 사람들, 이것이 더럽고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더럽거나 비린 것이 아니다. 살아있는 것을 마음대로 지배하고 배반하고 부당한 행동을 하고 항상 나쁜 짓을 하는 자는 죽어서는 암흑에 빠지며 머리를 거꾸로 쳐박고 지옥에 떨어진다. 이 같은 사람들이 비린 것이지 고기를 먹는 것이 비린 것은 아니다. 생선이나 고기를 먹지 않는 것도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 당시에 인도의 그 당시에 사문 수행자나 브라만들도 이러한 같은 수행을 했어요. 생선이나 고기를 먹지 않는 것도, 단식을 하는 것도, 나체 수행을 하는 것도, 삭발의 수행을 하는 것도, 결발의 먼지, 거칠은 사슴 가죽을 입는 것도, 불의 신을 섬기는 것도, 여기 이제 불의 신을 섬기는 게 브라만 교회의 특징이거든요.
불의 신을 섬기는 것도 지금도 그 브라만교, 즉 이어온 힌두교에서는 불을 섬겨요. 불을 신으로 섬겨요. 예, 불의 신을 섬기는 것도 또는 불사의 생명을 얻기 위한 고행도, 예, 불사의 생명을 얻기 위해서 수행하는 쪽은 이제 인도에, 그 당시에 인도에도 있었고 나중에 중국에서도 그 신행 이런 것이 나와요. 예, 일종의 사상, 종교가. 그게 도교예요. 신선이 돼가지고 불사의 생명을 얻겠다. 신선사상. 그게 이제 중국 불교하고 섞어지죠. 베다의 주문, 예, 공양, 제사나 계절에 따른 고행도 모두 의심을 넘어서지 않으면 그 사람을 청정하게 할 수 없다. 예, 깨닫지 않으면, 예, 인과 연기의 법칙에 고성, 사성제에 입각한 깨달음을 얻지 못하면 청정할 수 없다. 이거 전부 다 그 속에는 비린 것이 있고 더러운 것이 들어있다. 그런 내용이죠. 감각을 지키고 다스리며 행동하라. 진리를 확립하고 바르고 솔직한 것을 즐기고 집착을 떠나 모든 고통을 버린 어진 이는 보고 듣는 것으로 더럽혀지지 않는다. 자, 한번 봐봐요. 바르고 이제 진리를 확립했다라는 건 진리를 통찰했다, 진리를 깨달았다는 얘기죠. 그리고 바르고 솔직한 것을 즐겨요. 즐거움이 있죠. 즐거움. 어디서 즐거움을 얻어요? 바르고 솔직한 것에서 즐거움을 얻는 거예요. 그리고 집착을 떠났다고 그러죠. 집착을 떠났다. 집착을 떠난 거예요. 집착. 집착을 떠나 모든 고통을 버린 어진 이는 보고 듣는 것으로 더럽혀지지 않는다. 예. 보고 듣는 것으로, 이게 바로 생활이에요. 생활. 생활 속에서, 예, 집착을 떠난 그런 사람은 생활 속에서 번뇌에 휩쓸어지지도 않고 더럽혀지지도 않는다, 그 얘기예요. 예, 근데 집착이 남아있으면 어떻게 돼요? 생활 속에서, 즉 보고 듣는 것으로 인에 더럽혀져서 번뇌에 번뇌 속에 휘말리게 된다는 얘기죠. 괴로움 속에 휘말리게 된다. 이와 같이 이야기를 거룩한 스성 부처님께서는 되풀이해 말했다. 되풀이해 말했다. 베다의 신주에 통달한 사람, 예, 바라문죠. 바라문은 그것을 알았다.
비린 것을 떠나 아무 것에도 걸림없는 그리고 뒤따르기 힘든 성인 부처님은 여러 가지 식구로서 그것을 말했다. 그러자 이제 바라문 사제가 바로 알아차린 거죠. 매우 지혜로웠던 바라문이었던 모양이에요. 눈뜬 사람이 가르치신 비린 것을 떠나 모든 고통을 제거하라는 훌륭한 말씀을 듣고 바라문은 겸허한 마음으로 완전한 이에게 절하고 그 자리에서 출가할 것을 원했다. 이제 이게 비린 것에 대한 경이에요. 수타니파타에 나와 있죠. 그러면 현존하는 경전 중에, 불교 경전 중에서 이 수타니파타의 경전이 가장 오래전의 경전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부처님 돌아가시고 약 100년에서 300년 사이에 제작된 걸로 추정을 해요. 그리고 300년 경부터 경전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그것이 소위 말하는 그것이 줄기가 이어져서 뭐 초기 불교다라고, 초기 경전이다라고, 초기 불교 경전이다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지요. 아무튼 불교 경전 중에서 가장 오래된 경전이라고 모든 불교 학자들이나 공부를 좀 많이 한 학생들, 그런 스님들조차도 다 인정을 해요. 이 수타니파타라는 경전을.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 뒤에 나온 경전들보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대한 입장, 부처님의 의중, 그것을 좀 더 리얼하게 사실적으로 잘 기록이 조금이라도 더 됐겠죠. 이 경전에 이 비린 것에 대한 내용이 분명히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중에 힌두교의 영향과 또 자이나교의 영향과, 부처님 돌아가시고 나서는 자이나교의 영향을 좀 많이 받았을 것 같아요. 불교하고 자이나교하고는 좀 비슷한 부분이 많이 있었는데 자이나교는 쇠퇴를 않고 계속 이어오거든요. 그리고 자이나교는 권력하고 손을 잡질 않았어요. 권력하고. 오히려 불교는 권력하고 손을 잡고, 지금도 권력과 손을 잡고 있죠. 불교는. 전 세계의 불교가 다 그래요. 그런데 지금도 자이나교는 그 당시에 만들어진 2600년 전, 700년 전에 만들어졌던 이 고대의 자이나교가 지금도 쭉 이어와요. 권력과 손을 잡지 않고 이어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아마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드는데, 아무튼 이 비린 것, 이 티사 바라문이 비판을 한 닭고기, 생선, 맛있는 고기와 맛있는 쌀밥을 쳐 먹으면서도 비린 것을 안 먹는다고 하는 그 뻔뻔하고 더러운 그 이중성, 그렇게 비난한 이 내용, 이거에 대한 부처님의 당당한 답변, 이 내용이 이 경전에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약 1300년경에 중국에서 만들어진 육식금지령, 황제, 양무제가 황제령으로 육식금지령을 내리거든요. 중국에서. 그것이 우리나라로 넘어와요. 그래서 그대로 이어져 오다가 최근 들어서 이 숫타니파타 나온 지가 한 20 몇 년 되죠? 한 25, 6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수타니파타가 번역이 돼서 우리나라에 오게 되고, 또 니까야, 남방불교의 경전들이 우리나라에 번역이 돼서 오고, 이렇게 새로운 경전의 내용이 왔음에도 불구하고 또 아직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한문 불교, 중국 불교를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방식으로만 수행을 하고 그 한문 경전의 내용만 신봉을 하는, 어리석은 그런 수행자나 그런 또 사람들이 있거든요. 부디 이 시대는 다양한 불교 경전, 그 흐름에 있는 시대니까 좀 객관성 있게 좀 이 수타니파타의 비린 것에 대하여라는 이 내용을 좀 보시고 눈을 좀 떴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이 무엇을 가르치려고 했는지, 무엇을 가르치려고 했는지, 이거 나오잖아요, 다. 그렇게 처먹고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산 것을 죽이는 일, 때리고 자르고 묶는 일, 훔치고 거짓말하는 일, 사기치고 속이는 일, 그릇된 것을 배우는 일, 남의 아내와 가까이 하는 일, 그리고 욕망을 억제하지 않고 맛있는 것을 탐내는 일, 부정한 생활에 어울리고 허물언을 가지고 바르지 못한 행동을 하고 완고하고 어리석은 일, 그 다음에 난폭하고 잔혹하며 험담을 하고 친구를 배신하고 무자비하며 몹시 오만하고 인색해서 아무것도 남에게 주지 않는 사람, 성내고 교만하고 고집스럽고 반항심과 속임수, 질투, 허풍이 많고 더없이 오만하고 불량배와 어울리는 사람, 성질이 나쁘고 빚을 갚지 않고 밀고를 하고 재판정에서 이증을 하고 정의를 가장하여 사악한 짓을 하는 것, 이런 것들은 이 세상에서 가장 몹쓸 사람들이라고 그러잖아요. 살아있는 것을 마음대로 죽이고 남의 것을 빼앗으며 도리어 그들을 해치려 하고 성미가 나빠 욕심 많고 난폭하여 무례한 사람들, 살아있는 것을 마음대로 지배하고 배반하고 부당한 행동을 하고 항상 나쁜 짓을 하는 자, 이런 것이 비린 것이고 더러운 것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죽어서 암흑에 빠지며 머리를 거꾸로 쳐박고 지옥에 떨어진다. 예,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셔요, 부처님께서. 예, 이게 부처님의 입장이에요. 예, 이렇게. 아, 그래요. 그러니까 행동, 어떤 행동을 해야 하냐? 십악업을 짓지 말고 십선업 생활을 하라는 얘기예요. 그게 비린 거다. 청정한 것이다. 그게 청정한 것이다. 십악업을 짓는 것이 비린 것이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걸 좀 참고해서, 예, 눈을 뜬 불자로서 생활을 한다면 생활 속의 수행자가 될 수 있다. 생활 속의 수행이 되는 것이다. 그렇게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